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지금 키핑장에 왔습니다. 제가 키핑으로 이사를 했잖아요. 일요일날 했는데 오늘 이제 볼일 다 옥상 정리 다육이, 저 옥상 정리 다 끝나고 오늘 드디어 우리 다육이를 만나러 왔네요. 다육이를 만나러 왔는데요. 빛감은 예쁩니다. 예뻐요. 여전히 빛감은 옥상에서부터 예뻤기 때문에 여전히 예쁜데요. 여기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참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이제 3일 정도 됐습니다. 3일 정도 됐고 지금 우리 그 옥상에서 보다가 여기 키핑장에 와서 보니까요. 또 새로운 느낌이 드네요. 새로운 느낌이 들고요. 우리 옥상에 있던 이런 블루드래곤도 여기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맥라이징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죠. 여기는 이제 키핑 어디냐면요, 시흥 개수동에 있는 써니다육 키핑이에요. 여기서 이제 제가 키핑 다이가 비어서 다행히 비어서 제가 두 개를 이제 쓰고 있는데 저희 집 옥상 다육들 다 여기다 옮겨 놨습니다. 물등은 그대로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대로이고 또 옥상에서도 워낙에 물이 잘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지금 보니까 그대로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 그 분갈이한 아이들을 여기 위주로 다 갖다 놨어요. 어떻게 분갈이한 아이를 여기다 갖다 놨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분갈이한 아이들은 이제 뿌리를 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키핑장에 그 환경이 좋잖아요. 그래서 뿌리 내리기가 좀 빨리 자리를 잡을 것 같아서 제가 이쪽에다가 이제 분갈이한 아이들은 다 갖다 놨고, 여기 큰 대품창 있잖아요. 저 끝에 있어요. 이 대품창하고 그리고 군민이들, 여기는 이제 창을 위주로 주문이란다. <laughs> 창을 해가지고 창만 여기다 진열을 거의 했는데, 여기 중간중간에 요런 아이들도 있지만 제가 이제 그 하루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바꿀 거예요. 위치를 이제 정확하게 진열을 좀 정리정돈 있게 예쁘게 할 거고요. 여기 보시면 요런 창들 원종 에본이죠. 요런 거 물듬 올라온 거 보세요. 그러니까 옥상에서의 물듬과 여기에서 물듬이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본 결과 훨씬 이뻐졌다, 나빠졌다 이런 건 모르겠고요. 그냥 그대로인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자리가 중간에 비었어요. 그래서 옥상에 있는 아이를 일단 여기다 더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비좁을 줄 알고 좀 걱정 걱정 했거든요. 옮기는 날. 근데 다행히도 자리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오면서 한 개, 두 개, 한 박스씩 해가지고 담아갖고 가지고 올 거고요. 여기 두드리들도 요렇게 다 갖다 놨고요.
두드리들, 그리고 에어니엄 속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다 여기다가 지금 진열을 했습니다. 이쪽 라울 두 런지 라울, 흑법사랑 이런 에어니엄 속 아이들 뒤에, 그리고 여기 로치도, 분갈이 아나 로치도 있고요. 저기 보면 대품 라울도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다이는 여기 창을 이제 큰 대품 창이나 중품 창 이런 아이들을 이제 위주로 진열을 했는데요. 와, 물듬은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왔죠. 이 아이도 우리 옥상에서부터 물듬이 예뻤었는데 여전히 똑같고요. 이런 창들 물 올라온 거 정말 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고요. 지금 수형이 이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옥상에서 컸기, 노지에서 컸기 때문에, 노지에서 관리가 됐기 때문에 수형은 똑바로 하지 않지만 여기 이제 키핑이 왔으니까 수형은 잡힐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기는 창들이 있는 다이고요. 이쪽에는 와, 짠! 굉장히 화려합니다. 단풍입니다. 단풍. 여기는 이제 군민이들 위주로 이쪽으로 이제 진열을 해봤습니다. 옥상에 있던 아이들 여러분들 보시던 거 여기 있죠? <laughs> 있어요. 여기 보면 메시젠 골드도 여기다 갖다 놨고요. 백봉, 대풍, 이렇게 큰 아이 백봉도 갖다 놨고, 이렇게 러우가 이렇게 많았잖아요. 러우도 여기다 다 진열을 했고요. 와, 정말 많죠. 많는데 이렇게 많은 아이들 데려다 놨는데도 자리가 남아요, 세상에. 그러니까 나이가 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가 남아서 옥상에 지금 못 들어간 아이들 밖에다 제가 이불을 덮어갖고 지금 밤에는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 이제 추려가지고 가져올 거 가져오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둥근이 비치유리대 합식한 거랑 큰 아이들은 여기다가 이제 거의 갖다 놨어요. 목대 긴 아이들, 구민이들, 그리고 창, 뭐 저기 큰 아이들, 이런 아이들 다 여기다 갖다 두었고요. 그러니까 자리 차지가 좀 많이 되는 부분은 그런 큰 아이들은 여기다 갖다 놨어요. 왜냐면은 옥상이 비좁기 때문에 작은 아이들 좀 많이 많이 진열을 해놓고 키우려고 제가 옥상에는 작은 아이들을 콩분은 없고요. 거의 중형에서 소분, 대품도 몇 개 있긴 한데 그 전부터 옥상에서 관리가 됐던 아이들은 제가 옮기지 않고 거기다 두고요. 그리고 새로 분갈이한 아이들, <laughs> 새로 분갈이한 아이들, 그러니까 새로 이제 데려와서 막 이제 뿌리 내리고 할 아이들은, 그리고 거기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분갈이 한 게 있어요. 그런 거는 여기다 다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 레티지아 이런 것도 지금 여기 레티지아가 제가 워낙 많잖아요. 많아요. 한 8개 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반 반반 여기다 데려다 놨습니다. 요런 거는 이제 다빈치 코드고요. 화재가 여기 화재 금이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뒤에서 이제 보여드리는데 이 꽃송이처럼 생긴 게 너무 자구가 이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갖고 왔어요. 왜냐하면 화재가요, 조금만 그늘이 져도 굉장히 웃자람이 심한 아이라, 이건 화재 금이거든요. 웃자람이 심한 아이라서 얘는 이제 데리고 왔고요. 방울복랑이랑 이런 파스텔 철화, 파스텔 철화랑 국민이들 거의 제가 워낙에 다육이가 옥상에서 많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 한 3분의 2 정도 왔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옥상에는 3분의 2가 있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보다 한 두 배? 두 배. 두 배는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옥상은. 옥상 하우스가 안방 크기 하우스고 그 다이가 1, 2층으로 됐기 때문에 거기가 훨씬 더 큽니다. 여기보다는. 그래서 제가 다이가 요렇게 길이가 3,600, 600cm, 그러니까 3.6, 6m 정도 되거든요. 여기 폭은 한 1m 정도 거의 비슷하다고 그래요. keeping에 있는 다이들이. 그래서 여기다 이제 두 다이를 쓰고 있는데, 요런 아이들이 지금 많이 갖다 놨지만 자리가 지금 요거 보세요. 요렇게 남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옥상에 있는 아이들도 추려서 여기다 자리 많이 남았죠. 아니면 여기다가 이제 분갈이 할 거 가져다가 놓고서 또 분갈이 영상도 여러분과 보여드릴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요런 피어리스 묵둥이들, 그리고 이 아이는 릴리시나 금, 이 아이는 굉장히 유리젤이라는 고급 창이에요. 굉장히 이쁘죠, 이거. 요거는 값비싼 몸값이 거한 아이예요. 유리젤이고요. 이런 거는 아르제 합식한 거고요. 러블리 로즈랑 여기 keeping에 있는 아이들 또 집에서 보고 옥상에서 보고, 그러니까 옥상에서 보다가 여기 keeping에 와서 보니까 아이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느낌인가요? <laughs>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거 핑크 루비 스텔라 원조 스텔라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피치센 크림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집에서 보여드린 아이들이 여기 지금 많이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셨다면 아마 저기 집 잘 왔네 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잎장 부러진 거 없이 사고 크게 없이 이렇게 잘 옮겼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처음으로 와서 keeping에 이사를 하고 저도 처음 방문이에요. 처음 애들 보러 왔거든요. 와서 지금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갖고 이렇게 잘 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허, 바닐라비스도 너무 예뻐졌네요. 예뻐졌어요. <laughs> 샴페인도 있었죠, 저희 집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멀리서 보여드리면 굉장히 화려한 단풍이죠. 울긋불긋 색깔 없는 색깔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화려한 색깔로 이렇게 keeping에 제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는 뒤에는 이제 창들을 이렇게 진열했는데 중간에 하나 이렇게 조금 자리가 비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구미들을 이렇게 진열을 했는데 여기도 이렇게 자리가 여유가 있습니다. 다행인 거예요. <laughs> 다행인 거예요. 저는 이렇게 keeping 소식, keeping에 이사를 잘해서 아이들 잘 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